안녕하세요. 태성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내용은 제가 옛날에 근무했던, 알바했던 이십사 시간 패스트푸드점에 관한 내용인데요. 브랜드명은 밝히지 않겠습니다. 왜냐하면 좀 현실적이고 냉정한 얘기니까요. 처음에 지원하게 된 계기는 그냥 집에서 가까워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. 장점도 딱 그것뿐인 것 같아요. 집에서 가까워서 교통비가 안 든다라는 거. 뭐 택시비나 버스비나 이런 게 안 든다라는 거. 그리고 이제 단점 같은 경우는 일단 첫 번째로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패스트푸드점이 여자 알바생이 많아요. 여초 직장인데 그래서 그런지 좀 뒷담이 좀 심했던 것 같아요. 뭐 일을 잘하든 못하든 뭐 지 마음에 안 들면은 막 지들끼리 욕하고 뒷담하고 막 파벌싸움하고, 웃긴 거는 그 여자 알바생들끼리도 서로 욕하고 서로 사이가 안 좋고 그러더라고요. 그리고 이제 두 번째 같은 경우는 힘든 일 같은 게 있으면 서로 이렇게 같이 하거나 분담을 해야 되는데 무조건 남자 알바생들한테 넘겨요. 가뜩이나 남자 알바생도 별로 없는데 똑같은 시급 받고 똑같은 월급 받는데 힘든 일은 남자들이 거의 다 합니다. 단순히 이렇게 뭐 조금 하는 게 아니라 매일 해야 되는 업무가 있는데, 예를 들어 작은 머신 기계는 한 시간, 큰 머신 기계는 두 시간 이렇게 청소를 하고, 말이 좋아 청소지 이제 막 분해해서 조립하고 막 깨끗이 닦고 막 이러는 게 있는데 그런 것들을 여자 알바생들은 거의 안 했어요. 주로 이제 남자 알바생들한테만 시켰고. 근데 문제는 또 남자 알바생들도 자꾸 이제 남자 알바생들한테만 시키니까 좀 많이 나가고 관두고 그러더라고요. 남자 알바생들이 많이 관두니까 결국에는 이제 제가 이제 좀 주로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그러다 보니까 저도 이제 좀 많이 좀 짜증도 나고 화도 나고 그랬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또 이제 월급을 받으면 보통 백만 원을 받는다고 치면은 기업이다 보니까 세금을 떼요. 예를 들어 뭐 백만 원 받으면 뭐 십만 원에서 십오만 원. 그럼 사실상 월급 받는 거는 뭐 한 팔십오만 원 이렇게? 동네에서 예를 들어 뭐 편의점 알바나 뭐 다른 음식점 같은 걸 하, 하면은 보통 세금을 막 그렇게 떼진 않거든요. 그냥 막 주지. 그래서 오히려 월급이 더 짜다고 느낄 때도 있었어요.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힘든 거를 많이 이렇게 시켰을 때 어쨌든 그래도 시키는 거니까 그냥 성실하게 했는데 나중에 가니까 그걸 되게 당연시 여기더라고요. 말 그대로 이제 착하게 성실하게 일을 했더니 정말 착하게 바보 취급을 하더라고요. 바보처럼 일하니까 진짜 바보같이.
그 가장 화나는 게 이제 분위기 자체가 무조건 힘든 건 남자가 해야지라는 그런 분위기가 있어요. 그게 제일 힘들고 아무래도 이제 여초 직장이니까 좀 뒷담이나 이런 게 제일 힘들었고, 하다못해 힘든 일을 시켜도 좀 인정받고 좀 존중받으면은 그냥 그러려니 하고 할 텐데 그런 게 전혀 없었으니까요. 이거는 제 주관적인 의견이고 제 주관적인 경험담이었습니다. 물론 다른 데 이십사 시간 패, 패스트푸드점은 좀 다를 수 있어요. 근데 제가 느낀 거는 딱 그 정도였고요. 음, 여기까지입니다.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. 감사합니다.